네.
울쎄라가 유행인데 울쎄라가 뭔가요? 몇 살쯤 받으면 좋을까요? 울쎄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피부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진피가 탄력이 떨어지면서 처지거든요.
예.
그리고 콜라겐이라는 진피에 열을 가하게 되면 오징어 굽는 거랑 똑같습니다. 모든 단백질에 열을 가하면 쪼그라들게 돼 있죠.
찌르면서?
예, 그래서 열을 가하는데 열을 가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예.
고주파, 전기를 갖고 열을 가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IPL 갖고 열을 가하는 방법이 있고, 초음파를 갖고 열을 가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예. 그러면 뭐 써마지라고 하는 게 고주파고
울쎄라는 써마지는 고주파야. 예, 써마지는 이렇게 양극을 갖고 이렇게 전기를 통해 주면 전기가 이렇게 흐르면서 이제 열을 받아가지고 그 콜라겐이 수축이 되죠.
올라가면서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타이탄이라는 건 뭐냐면 IPL입니다. 강한 광선을 이용해서 열을 가하는 방법이고요.
쌤 예전에 타이탄 하셨잖아요.
뭐 저도 지금도 그거는 해요.
함쌤 안경 벗고 한번 웃어보실래요? 아니, 쌤 잠깐 웃어, 저 한번 보세요. 웃어.
차이가 나나요?
아직도 차이가 난다. 자, 함쌤 얼굴 클로즈업.
예. 보여요?
잠깐만요. 함쌤 얼굴 클로즈업 한번 해보세요.
눈만 한번 클로즈업 해보세요.
이렇게 됐는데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 쌤 죄송해요.
네.
쌤의 요 부위와 요 부위를 보시면은요. 있죠?
어디가 조금 다를 거예요.
자, 웃어, 쌤 웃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바로 저보고는 안 웃고 저기 보고는 잘 웃네.
예.
어느 쪽을 타이탄 하신 것 같아요?
약간 뭐, 예, 맞아요.
이쪽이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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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네.
울쎄라는 뭐냐면
쌤 가까이 클로즈업 했더니 쌤 잘생겼다.
예. 감사합니다.
홍혜걸 씨는 클로즈업 하면은
그래서 이제 울쎄라는 뭐냐면 초음파 자체가 열을 많이 발생시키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 군데다가 초음파를 주면 그 화상을 입잖아요. 그래서 50, 50 나눠서 이렇게 해서 가운데 깊은 곳에다가 포커싱을 해놓으면 포커싱된 자리만 열이 발생이 되죠.
예.
그래서 가볍게 화상을 입어서 리프팅을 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근데 보통 이제 근데 40대 이후에 근데 울쎄라 받은 사람 중에서 이렇게 신경 같은 데가 약간 조금 아프다는 분이 계시잖아요.
언제 하면 좋으냐? 처지면 하면 됩니다. 대개는 한 40대 이후에 하면 되죠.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신경을 다 알 수는 없잖아요.
신경이 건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신경이 이제 주로 위치하는 데가 굵은 신경이 지나가는 데가 피하 지방 그 아래쪽에 지나가는데 거기 화상을 그게 만약에 있게 되면 그럴 수 있죠.
예, 예. 예, 예. 그래, 회복된.
예, 대개는 회복되는 정도고요. 심한 화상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40살 넘어가면 처지는 경우에 하면 좋겠다.
처지는 경우에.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이제 어떤 여성분들이 특히 이제 와서 해달라 그러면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일단 운동 좀 해보십시오 그래요.
예.
달리기를 매일 하면, 예.
쌤은 환자분 10분 오면 7분 돌아가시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본인이 할 수 있는 노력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제 뭐 레이저를 하든 뭐 그 다음 얘기를 하면 되죠.
네. 쌤, 최근에 제가 좀 처졌는데 제가 운동을 하면 좀 좋아질 것 같으세요?
그럼요. 예, 선생님 운동이 적절히 필요한 사람이죠.